아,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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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진팜TV 농상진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지금 올해 이천이십 년도 처음으로 호두밭 풀을 깎고 있습니다. 깎고 있는데 오늘 한 가지 소식을 어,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소식이냐면은 이전까지는 자연재해 보험 중에 호두가 포함되지 않았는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호두가 품목에 추가되어서 가입을 할 수 있는데요. 실제로 가입 기간은 이미 지났습니다. 어, 제가 알기로는 오월 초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가입을 하라고 이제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지금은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처음으로 이제 호두가 품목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전국적으로, 어, 호두 자연재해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김천에서만, 김천 지역에 호두 농사를 짓고 계신 분에 한해서 이제 자연재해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데요. 어, 간략하게 호두 자연재해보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자연재해, 그리고 조수해, 새나 동물들이 이렇게 따먹게 돼서 이제 수확량이 감소하는 경우, 그리고 화재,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 의해서 호두의 생산량이 떨어질 경우 그 떨어지는 손실을 어느 정도 보장하기 위해서 이 보험이 나왔는데요. 음, 일단은 이 가입을 하시려면은 그 기간 내에 농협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일단 농협에 가셔가지고 가입하기 전에 꼭 농지원부를 떼 가셔야 되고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, 그 필지마다 그 호두가 몇 년생인지, 몇 년생이 몇 주인지 이걸 꼭 이렇게 한번 대충이라도 한번 체크를 하셔가지고 그 농협에 가셔야지 대충 거기서도, 어, 거기서 일 차적으로 가입을 받지만 나중에 밭에 현장으로 나와서 이제 실제적으로 나무를 그루를 세리고 이제 보험료를 계산하게 됩니다. 몇 해 전부터 이제 호두를, 호두 농사를 짓게 되면서 경험했던 게 이제 봄철 한창 이게 싹이 트고 이제 꽃이 맺을 때쯤 꼭 한 번씩 냉해 또는 가끔 가다가 눈이 오더라고요. 그럴 때 이제 아, 이 자연재해 보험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호두가 이제 품목에 포함되면서 어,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조금 제 생각보다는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. 일단 작년에 저희 김천에 호두를 생산하는 농가를 대상으로 이제 표본 조사를 했거든요. 전체적으로 이제 호두도 따가고 와서 조사도 하고 했는데 올해 이제 처음 출시되는 보험이라서 그런지 좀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호두 자연재해 보험이 출시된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이 호두 자연재해 보험의 어, 나름대로의 문제점이라고 저는 생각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호두 소식을 가지고 어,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. 꾸준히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진팜TV 농상진이었습니다.